자, 일단 1번부터 보겠습니다. 항상 이제 어휘는 제가 이제 기출 문제를 분석해 드릴 때 이렇게 됐죠. 어휘에 대해서 제가 강조하는 거는 공무원 어휘책을 외우지 말라고 누누이 강조를 드려요. 왜냐면 그 건드는 순간 수험생활이 길어진다 그랬죠. 이해돼요? 그 다음에 기출 문제를 분석하면 정말 어려워서 모르는 단어가 나와서 찝었을 경우에는 거의 10문제 중에 한 명, 하나꼴도 안 돼요. 안 되고요. 그러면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문맥을 보고 풀 수 있게 나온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는 겁니다. 그럼 일단 보시면 지금 보기에 있는 단어들은 일단 쉬운 단어들이에요. 수능 어휘 수준이고요. 알겠죠? 자, 일단 단어부터 보시면은 위생에 중간중간에 단어 뜻 있잖아요. 그럼 모르는 것만 그냥 체크하세요. 제가 이 PPT까지 다 올려드릴게요. 통째로. 알겠죠? 보시고 일단은 아, 문제가 이렇게 구성됐고 이렇게 풀렸구나. 최대한 이제 학생분들 입장에서 제가 풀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재활용 가능한, 그 다음에 방수의 뭐 이런 말이죠. 모르는 단어가 없어야 됩니다. 없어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딱 봤어요. 보니까 자, the issue with plastic bottle. 일단 플라스틱 보틀에 대한 겁니다. 그죠? 이 문제가 다음과 같은 건데 그것들이 이렇게 되지 않는답니다. 됐어요? 그럼 여기까지 문장이 예를 들면 끝났어. 뒤에 문장이 없고 그랬을 때 가능한 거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플라스틱 보틀이 지금 뭐 이런 거잖아요. 그지? 맞아? 뭐 이런 건데 이게 위생적으로 좀 안 좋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뻥 뚫렸기 때문에 단열 처리가 또 안 돼 있죠. 재활용이 또 안 되죠. 맞아요? 그럼 이렇게 왔을 때 일단은 waterproof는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얘만 날리고 이렇게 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보시면. 맞아요? 그럼 이제부터는 뭐냐면 뒤에 문장에서 문맥 잡으셔야 돼요. 맞아요? 그럼 일단 1번부터 3번까지 다 가능한데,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잡으셔야 돼요. 언제냐면 temperatures begin to rise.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자, your water will also heat up. 당신의 물도 뭐다? 똑같이 온도가 올라간답니다. 뜨거워진대요. 그럼 이 얘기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2번에 대한 얘기죠. 정답이 뭐다? 2번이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걸 놓치시고 아, plastic bottles에만 꽂혀가지고 아, 재활용이지 이렇게 가버리면 안 돼요. 알겠죠? 정답은 2번. 됐죠? 자, 내가 어떤 문제에서 틀렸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자, alleviate 이것도 거의 이제 수능에 버금가는 어휘인데 저희가 단톡에 어휘 올리잖아요. 단톡 어휘에서 기본 어휘 69번에 6번에서 alleviate 나왔었어요. 알겠죠? 믿기지가 않죠? <laughs> 분명히 나도 이거 외웠는데 뭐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아, 그래서 보시면 일단 어떤 전략인데 어떤 전략이냐면 자, writers다. 자, 그래서 어떤 작가가 채택하는 전략입니다. 언제? 자, during the 특정 기간의 명사죠. 자, 글을 쓰는 과정에서. 그럼 이 전략들이 어떤 어려움을, 그럼 전략이잖아요. 어려움이니까 이 어려움을 뭔가 없앤다 이 얘기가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아셔야 되지만 혹시 몰랐으면 이걸 보고 푸는 거야. <laughs> 알죠? 얘는 쉽잖아, 지금. 그죠?
그럼 이게 봤을 때 지금 complement는 뭐라? 뭔가 보충하는 거죠. 이래요? 그러니까 어려움을 보충한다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가속화시키는 거죠. 이것도 뭔가 어려움이 뭐다? 늘어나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3번은 계산한답니다. 말 안 되죠. relieve 뭐다? 완화시키다. 됐죠? 그럼 이거 모르셔도 뭐다? 4번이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까지도 됐죠? 여기까지 이제 자신감 만땅 돼야 돼요. 아유, 이번에 공무원 시험 괜찮은데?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아, 여기서부터 이제는 조금, 아, touch off가 뭐지? 일단 터치는 건드리다 만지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멘탈이 조금씩 이제 나가기 시작하죠? 아, 이 문제 내가 찍던지 해야 되겠구나, 이 말입니다. 자, 보세요. 칠판 보세요, 칠판. 일단은 보기 단어는 다 아셔야 되죠. 돌보다고요. 그 다음에 발생시키다, 그 다음에 보충하다, 그 다음에 연락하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되는데. 아, 과연 이제 touch off가 뭘까? 그러면 봐요. 이 문제를 보실 때 학생분들은 어디 집중하냐면 내가 touch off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에 집중하잖아요. 이거에 집중하거든요. 이해돼요? 근데 touch off는 사실은 잘 못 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잘 못 보는데 우리는 근데 여기 집중하시면 안 되고 여기 집중하셔야 돼요. 자, otherwise가 뜻이 뭐죠? 그렇지 않으면 이 말이잖아요. 이건 알잖아요. 이건 알잖아요. 자, 이제부터 한번 접근해 볼게요. 아, 10년 동안 만났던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아, 제가 헤어졌다는 게 아니고 그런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저 애가 둘인데 지금 <laughs> 가정을 해보는 거야? 헤어졌어요? 예? 그래서 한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집 한번 처박혀 있다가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동성로에나 나가볼까? 이겁니다, 지금 상황이. 그곳에서 빈칸 문제? 나는 그녀를 그렇지 않았더라면 만나지 못했을 그녀를, 빈칸 답이 뭐야? 만난다? 이게 들어가야죠? 원리 아시겠어요? 그럼 이걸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만난다, 만나지 못했을 이 말이죠, 지금. 이해돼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otherwise가 돼요? 그러면 문제에 적용시켜 보시면 뒤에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wouldn't have entered her mind 이렇게 됐네요. 그녀의 마음속에 들어가지 못했을 됐네요. 반대말이 되죠. 그럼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들어가야 되죠. 얘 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돼요? 원리가? 자, 그러면 자, 우리는 들어간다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그녀의 마음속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생각이 뭐다? 떠오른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생각이 떠오른다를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생시키다가 2번이죠. 정답이 2번. 그래서 관점을 조금만 다르게 가셨으면 이 표현 자체를 모르셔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항상 이 기회가 있기 때문에 늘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3번은 틀렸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틀렸을 수 있어요. 자, 또 넘어가 볼까요? 일단 어휘를 먼저 다, 어휘 생활영어 다 하고 문법하고 독해로 넘어가겠습니다. 4번.
얘도 지금 보기 단어는 절대 모르시면 안 되죠. 보기 단어는. 전 보기 단어도 모르는데요. 그럼 단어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자, 이 불이 좀 비쳐가지고. 일단은 school bully did not know. 그래서 학교에서 뭔가 이렇게 불량배 같은 애, 일진 같은 애들, 이래요? 걔네들이 잘 모른답니다. 자, what it was like네. 어떨지 말이에요. 그죠? 어떨지. 이때 it이 가주어가 되고요. 자, to가 진주어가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어떨지를 모른대요, 지금. 뭐가? To be shown 하는 게. 누구에서? 다른 학생들에 의해서. 됐나요? 이걸 모른답니다. 그럼 shun이라는 단어를 볼까요? 단톡 필수 어휘 40번, 5번에 피하다 shun 있습니다. 있고요. 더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하프 모의고사 보시면 5주차, 시즌 5의 1주차에 보시면 자, being shunned 있죠? To be shunned 있죠? 구조 똑같죠? 더 놀라운 거네. 하프 모의고사 6월 11일에 했던 문제입니다. 보기에 shun이 들어가 있죠? 하프 모의고사 들으신 분 많잖아요? 그러니까 shun은 피하답니다. 넘어가도 될까요? 네. 그래서 이제 어휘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그 흐름이 이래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리지만 어휘는 외우셔야 돼요. 어휘는 외우셔야 되고요. 근데 외우는데 그냥 책 보고 눈으로 외우시면 안 돼요. 그냥 증발하기 때문에 외운다라는 착각을 일으키거든요. 이해돼요? 한국의 수도가 어디예요? 서울이죠. 이게 내가 아는 거고 아프리카 인구 몇 명이에요? 이게 내가 모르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어휘를 만났을 때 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서울 이것처럼. 안 튀어나오면 이건 내 어휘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늘 느낌은 뭐냐면 독해 볼 때 이거 봤던 단어인데 뭐였지? 뭐였지? 여기서 이제 멘붕 가는 거죠. 어휘 외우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외우셔야 되냐면 기존의 수험생분들은 공무원 어휘책을 외우지 말라고 저는 말해요. 알겠죠? 왜냐면 쓸데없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 다 외우지도 못해요. 그래서 기존 수험생들은 단어장을 계속 정리해 오셨으면은 뭔가 지금 마무리로 수업 들으시겠죠. 그죠? 그러면 수업 내용 단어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톡에 업로드 되는 단어 또 외우셔야 돼요. 이게 1순위고요. 그 다음에 내년 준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어휘는 뭘부터 외우셔야 되냐면 수능 어휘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제가 이따가 독해를 풀어드릴 건데 늘 제가 강조했던 게 뭐냐면 독해가 길어지고 어휘가 어려워진다 그러는데 맞긴 하지만 그 개소리라 그죠? <laughs> 왜냐면 어려운 단어를 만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단어를 만나면은 얘 버리고 그냥 풀면 돼요. 예? 그렇게 풀리는 걸 오늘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그래서 가장 우선적인 건 수능 어휘책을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모르면은 독해를 손을 못 대요. 알겠죠? 근데 지금 원래 준비하는데 지금 남은 시간 별로 없는데 이거 막 들고 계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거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얘가 1순위. 자, 두 번째 수업 내용 뭔가 들으시겠죠? 그 다음에 단톡 업로드 단어 이런 것도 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1순위로 외우시고요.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 얘부터 외우셔야 돼요. 이거 모르고는 독해 손도 못 댑니다. 희한한 게 뭐냐면 봐요. 영어가 쉬웠다 그러잖아요. 근데 주변 보니까 어때요? 영어 때문에 이제 말아먹은 사람 많죠? 이래요. 그게 현실입니다. 현실. 근데 뭐 때문에 말아먹냐면 주로 독해에서 많이 무너져요. 독해에서. 알겠죠? 자, 그래서 어휘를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휘 스터디 같은 거 하는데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나쁜 점은 뭐냐면 모여서 집중적으로 하는 건 좋은데 하고 나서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어휘는 무조건 단어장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정리를 하시면서 외우셔야 돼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문법 한번 넘어갈게요. 자, 5번 보시면 자, 일단 all the billions of stars 전치사고 날아갔죠? 자, 전치사가 또 날렸고요. 그러면 은하계의 뭐다? 수십억 개의 별들 중에 이 말입니다. 그죠? How much are? 일단 how much는 셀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뒤에 복수가 왔죠? 일단 얘 안 맞죠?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생명을 뭔가 잉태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별에 생명체가 살까요? 이 말이죠. 그럼 이때 how much는 뭘 받아요? 별들을 받잖아요. 셀 수 있죠? 그래서 얘를 뭐다? many로 바꾸면 되겠구나. 자, 2번. 자, 크리스마스 파티가 자, was really excited. excited 감정 분사죠. 사물 주체죠. 무조건 ing라고 했죠. 그래서 문법은 너무 쉬웠다. 근데 아까 앞에서 막 85점 맞고 그런 분들 중에 문법 하나 틀린 분 있거든요. 제가 그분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약간 잔소리 좀 할게요. 그래서 막바지에 이론책 계속 보세요, 보세요 했거든요. <laughs> 계속 밀었어요. 예? 이론책을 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질문 들어오잖아요. 저한테. 예를 들면 another 다음에 왜 복수 왔는데 another이 왜 돼요? 이런 거 질문하면은 이제 질문을 보면 이분이 이론책을 보는지 안 보는지 보여요. 이론 보세요, 보세요. 계속 미루셨어요? 그래서 시험 치러 가기 전에 한 2주 남았을 때 어디까지 보셨어요? 그 2장까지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문법을 잘 하지만 그래도 이론책은 계속 보셔야 돼요. 그 남은 기간에 계속 이론책 보셔야 돼요. 문제 풀면서 막히면 또 이론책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볼 때마다 새로울 거니까. 알겠죠? 그렇게 하면 다 맞추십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주변에 얼굴 빨개지신 분이 지금 이분이에요. 제가 얘기했다. 지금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자, 그냥 볼게요. 자, 어쨌든 지금 감정분사가 되고요. 그 다음 뒤에 보니까 새로운 문장. 자, lost의 목적어가 track of time. 괜찮죠? 2번도 됐어요.
그럼 이번 문법 수준은 일단은 거의 뭐 상중하로 나눈다면 그냥 다 하라고 보시면 돼요. 하라고. 딱 봤을 때 바로바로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보시면은, 자, I must leave right now. 자, 지금 떠나야 되는데, because 다음에 절이잖아요. 절이 잘 오고 있죠. 3번 괜찮죠? 자, 4번에 거의 막 노래 불렀던 거죠. 자, used가 나왔을 때 첫 번째 접근이 뭐예요? 뭐가 있다 없다? 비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보는데, 비동사 없으면은 used 동사 원형, 비동사 없잖아요. 그래서 used 동사 원형 이렇게 잡는 겁니다. 그래서 much는 뒤에 뭐를 수식하는 비교급 강조. 됐죠? 남들 맞추는 문제를 틀려버리면 굉장히 좀 위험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모두가 90점 맞게끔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내가 90점을 맞을 수 있는데 한 개 더 틀려서 까여버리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이게. 예? 그래서 보완을 좀 하셔야 돼요. 자, 6번. 얘도 그죠? 좀 몰랐을 수 있어요. 아, make case for가 뭐지? 이건데 항상 이러면 뭐냐면 두 번째 기회가 있다 그랬죠? 문맥 보는 겁니다. 알겠죠? 문맥 볼게요. 자, 이분께서 자, made a case for 했답니다, 지금. 뭐 하냐면 자, staying at home. 집에 있자고 뭐 했답니다, 지금. 됐죠? 여기까지 해석되잖아? 뭐 동안에? 자, summer holiday. 휴가 동안에. 휴가 동안에 집에 있자고 뭐 한 겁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불편한 침묵이 흐르고 있죠. 그러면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죠? 휴가 때는 놀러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뭐다? 집에 있자 그런 겁니다. 분위기 싸해졌죠, 지금. 이래요? 그 나머지 사람들은 지금 뭘 원하고 있어요? 휴가 가야 되는데 이 미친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자, 로버트가 등장했는데 이 사람이 뭐다? 확신 못했대요, 지금. 자, if it was the right time. 아, 이게 딱 올바른 타이밍인가? 이걸 지금 확신 못하는 거죠, 지금. 뭐냐면 아, 그가 tell her, 그녀에게 말합니다. 그녀는 뭐 했어요, 지금? 집에 있자라고 뭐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그녀한테 뭔가를 얘기할까 이거죠. 아, 이게 올바른 타이밍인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뭐에 대해서? 자, his grandiose plan. grandiose 몰랐다 쳐도 예? 어떤 계획이잖아요. 휴가죠. 무슨 계획? 휴가 계획이겠죠. 그럼 얘가 계획을 짜놨는데 말을 할까 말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로버트는 휴가에 대해서 뭐다? 찬성이에요, 반대예요? 휴가 떠나는 거? 계획 세우고 있으니까 찬성이겠죠? 근데 이 미친 애는 누구예요? 반대겠죠? 이래요? 잘 봐요. 일단 여기 내용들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여기 내용들은 다 아시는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두 개 대상이에요, 이게 또. 두 개 대상. 그럼 프란체스카라는 사람이 나오고 로버트가 나오는데 의견이 지금 다르잖아요, 지금. 그 로버트는 지금 휴가 계획 잡았죠? 가자는 입장이고 얘는 집에 있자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빈칸에는 집에 있자가 들어가야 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두 가지 대상이 나오면 이거 대조입니다. 대조.
그러면 집에 있자가 뭐예요, 지금? 4번이겠죠? 게다가 강하게 제안하니까 눈치 보는 거죠. 아, 이 말 할까 말까 이 말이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글을 보고 프란체스카 겁나 싸움 잘한다는 거 알 수 있죠? 했나요? 그래서 어휘 보실 때 겁을 먹어버리면 이거 못 풀겠구나요? 딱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문맥 보시면 돼요. 알겠죠? 문맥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기 단어를 내가 알면은 포기하지 마시고 문맥 따지세요. 됐죠? 여기서 이제 2차 멘붕이 살짝 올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조금 못 봤었을 게 지금 touch off란 거죠. 그 다음에 make a case of for라는 건데 모르셔도 문맥 보고 풀 수 있다는 거죠. 알겠죠? 국가직에서도 분명히 이런 거 만날 겁니다. 만나면 문맥 보고 푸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1번. 의외로 생활영어 이번에 틀리신 분 많은데 생활영어 제발 틀리지 마요. 어려운 거 안 나오니까. 생활영어 풀 때는 속도를 좀 더 늦추세요. 정확성이 우선이니까. 알겠죠? 쉽기 때문에 빨리 가다가 틀려버리면 예? 힘들어져요. 자, 보시면 another one 이렇게 묶고 있고요. 자, many junk mail. 자, 일단 junk mail이 일단 중심 소재입니다. 그죠? 부정적인 거죠. junk mail이 지금 많이 온다는 건데, 자, I receive more than 10 junk mail. 하루에 10통 이상 받고 있죠. Can we stop them from coming? 자, 이거 안 오게 좀 막을 수 없을까 했어요. 자, stop 목적 from ing고요. 자, I don't think it's possible. 내 생각에는 뭐다? 이거 불가능해. 뭐가? 아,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이 말이죠. 자, block them completely. 이게 완전하게 막는 건 불가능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자, you can set up a filter. 그래서 필터를 그 환경 설정에다가 뭐다? 필터를 set up 할 수 있다. 이렇게 됐죠? 됐죠? 여기 어울리는 거 찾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필터가 걸러준다 그랬죠? 자, 1번 보시면 자, do you write email often? 상관없죠? 2번. 자, is there anything we can do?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정답 2번이죠. 그러니까 모두가 맞춰야 되는 문제예요. 됐죠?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생활 영어 책을 따로 사가지고 이거 공부하지 마세요. 알겠죠? 예, 생활 영어는 나머지 독해나 문법 하시면서 능력이 만들어지면서 그냥 맞추는 문제예요. 예? 생활 영어 표현들 외우고 하지 마세요. 그냥 풀면 돼요. 알겠죠? 이디엄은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이디엄은 외우셔야 되고요. 자, 13번. 자, 1번. 자, do you know what time it is? 자, 몇 시냐 그랬는데 요즘에 바빠. 말이 안 되죠? 자, 2번에 자, where are you headed? 그러면 어디로 가고 있어? 이 말이잖아요. 너 어디 가고 있니? 자, we are off to the grocery store. 식료품 가게로 가고 있다 이 말이죠. 2번 답이고요. 자, 3번. 자, can you give me a hand? 자, 도와줄래 이 말이죠. 도와줄래 그러니까 자, I clap for you. 내가 박수 쳐줄게. 미친 거죠. 그래서 give me a big hand가 되면은 박수 쳐주라는 뜻이 있습니다. 알겠죠? 근데 give a hand 그러면 도와주다 뜻이에요.
자, 4번 보니까 자, has anybody seen my purse? 아, 누가 내 지갑 봤니? 그랬는데 자, B가 오랜만입니다. 그랬죠? 범인 잡혔죠, 지금? 여튼간에 4번도 아닙니다. 그죠? 됐죠? 네. 넘어가시고요. 자, 문법인데 5분만 끊었다 갈게요. 5분만 끊었다 갈게요. 자, 일단 1번 보시면 구조 분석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 흐름이 정말 중요한 게 주어 동사 수일치다. 정말 중요하다. 말씀 진짜 많이 드렸죠? 그죠? 그래서 일단 had an eye까지 목적어이기 때문에 문장 끝났고요. 자, 전치사구 날렸고요. 자, and 다음에 자, over the years 전치사구. 자, 동사 나열. 맞아요? amass의 목적어가 some amazing pieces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죠? 문장 완성됐고요. 자, 문장 완성이 되고, 자, 뒤에 보면 지금 once 왔잖아요. 그러면 once 보시면은 뒤에 지금 주어 동사가 오고 있죠. 맞아요? 구조가 완전합니다. 얘는 지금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1번보다 괜찮구나 이 말이에요. 자, 그다음 2번을 보시면은 자, her finest jewels were sold. sold까지 문장 끝났죠? 전치사구 날리고 사라지고, 맞아요? 문장 끝나고 that 올 수 있죠? 뒤에 불완전하니까 관계 대명사 되겠네요. 2번도 맞죠? 자, 3번. 자, 3번 보시면은 among이 맨 앞에 왔을 때 이거 뭐다? 장소 부사구 개념이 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럼 장소 부사가 문두에 왔을 때는 도치가 되고 주어 동사 수일치를 묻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among부터 그죠? 자, her most prized possession. 자, sold 타동사 pp. 전치사구 다 날리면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쭉 가서 얘가 주어가 됩니다. 주어 지금 단수잖아요. 앞에 a가 붙었으니까. 자, 그래서 뭐다? water, was로 바꾸는 거죠. 했나요? 제가 뭐 하프 뭐 해서 데이터를 쭉 내서 한 파일에 쭉 합쳤거든요. 작년에 수업했던 자료들을 한 파일에 쭉 합치니까 한 2000페이지가 돼요. 해설까지. 그래서 찾다 찾다 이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몇 개만 가져왔거든요. 자, 보시면 일단 실전 모의고사 시즌 3 보시면은 자, among 나왔죠? 자, 동사하고 주어 됐죠? 그 다음 시즌 5에 보시면은 자, among 나오고요. 또 were이 왔고 얘는 지금 틀리게 됐잖아요, 지금. 맞죠? 주어 동사 수일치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거 맞추셔야 되는 거 알겠죠? 자, 넘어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자, 일단 designed는 타동사 pp가 됐고요. 전치사구, 그 다음에 to부정사 날렸죠. 그 다음 with에 걸려있는 목적어가 its head and tail 되고요. 자, with 이유나 상태 들어보셨죠? covered는 타동사 pp가 됩니다. 그죠? 괜찮죠?
자, 넘어가시고요. 자, 8번. 자, since가 이때는 뭐뭐 때문에로 쓰였습니다. 그죠? 그러면 보증서가 만료돼서 자, repairs were not free of charge. free of charge는 공짜로 이 말이잖아요. 이상 없죠? 그렇죠? 그래서 크게 틀린 문제들이 없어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이 gift card가 주어질 겁니다. 완전하죠? 자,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에 whomever이 왔고 이름 뭐죠? 복합, 관계, 대명사. 복합 관계 대명사는 무슨 역할 하나요? 뭐 아니면 뭐? 명사절이나 부사절 역할? 그러면 전치사 to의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명사 역할? 일단은 된다, 그죠? 두 번째는 얘는 복합관계 대명사는 관계 대명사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who 다음에는 주격이라서 동사가 와야 되고 whom 다음에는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whoever 다음에는 동사, whomever 다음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오는 겁니다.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이거. 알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to and to 징검다리 문법이 보시면은 지금 똑같은 문장이 나와 있죠? whomever 다음에 지금 동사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고쳐요? whoever로 고쳐야지 맞는 문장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문법을 틀리셨잖아요. 얼마 아까워요? 예? 뭐 지방직과 국가직이 뭐 관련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예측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뭐 국가직이 작년에 쉬웠으니까 조금은 더 어려워지겠죠? 이 정도는 알 수 있겠지만 항상 시험 어려워진다라고 생각하고 대비하셔야 돼요. 뭐 지방직이 쉬웠기 때문에 이게 더 어려워진다 이런 예측하지 마시고, 알겠죠? 그냥 하던 거 대비하시면 돼요. 예? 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폭발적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예? 없으니까 그냥 하던 거 하셔야 돼요. 하던 거 하시고, 다만 뭐냐면 지방직을 쳤기 때문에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을 틀렸을 거란 말이에요. 걔네들을 분석하셔야 돼요. 걔네들을. 그래서 국가직 치러 가실 때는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맞추세요. 그냥. 예? 그러면 돼요. 그럼 돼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 가정법이죠. 원래 강의하면서 가정법 진짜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if 안에 had pp 왔으니까 가정법 뭐예요? 과거 완료죠. 일단 과거 완료. 그러면 조동사의 pp가 와야 되는 건데 여기에서 지금 last는 가정하는 시점을 알려준다 했죠. 그래서 과거를 기준으로 가정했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거고요. 맞죠? 그래서 이게 과거기 때문에 여기 과거 와야 되는데 이거는 이론이 좀 많이 부족하신 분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괜찮은데 원래는 would에 pp가 와야 되는데 뒤에 뭐다? now나 today가 붙었을 때는 혼합 가정법이죠. 그래서 now나 today가 가정하는 시점을 현재로 돌린다 그랬죠. 자, 현재 기준으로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4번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죠. 자, last year이 있기 때문에 뭐다? 과거 온 겁니다. 알겠죠? 이게 이제 일반적인 시제고요. 그 다음에 what was worse? 더 최악인 것은 이 말이죠. 설상가상으로 이 말인데 어머니께서 또 아프답니다. 괜찮죠? 자, 12번. 자, 그래서 영작 문제는 항상 문법적인 접근이 먼저고요. 해석을 해야 되는 문법일 때는 해석 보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regret 뒤에 ing도 올 수 있고 to도 올 수 있잖아요. to는 뭐뭐 하게 돼서 유감이다 뜻이고 ing는 뭐뭐 하게 돼서 후회한다 뜻입니다. 후회한다 나왔죠? 정답 1번. 자, ing로 고치셔야 돼요. 조금 아쉬운 게 얘를 그냥 이제 맞게끔 만들고 뒤에 조금 생소한 문법이 나와 있거든요. 걔를 좀 만지작거렸으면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졌을 수 있겠다. 그건데. 자, 이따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2번 같은 경우는 자, 그녀의 경험이 훨씬 더 뭐다? 최악이었답니다. 항상 모든 비교급에서 중요한 건 뭐다? 비교 대상 일치가 중요하다 했죠. 뭐 그녀의 경험과 또 다른 그의 경험과 그녀의 경험이잖아요. 그래서 hers가 되는데 여기 S 같은 거 빠지면 안 되죠. 그죠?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주면 좋았는데 얘네들은 너무 이제 딱 눈에 띄니까, 그죠? 변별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출제위원께서 후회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아무도 안 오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다음 볼게요. 자, 그 다음 이제 3번은, remind는 그죠? 뒤에 일단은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remind somebody of something. 뭐, remind that somebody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이제 많이 강조 드렸던 게 remind, 그 다음에 convince, 자, inform. 얘네들 자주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somebody가 오고 of something, 뭐 that 주어 동사, 뭐 to, 뭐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somebody 없으려면 수동이 돼야 돼요. 그죠? 맞죠? 그래서 3번도 괜찮고요. 그죠? 4번이 조금 이제 생소했을 수도 있거든요. 4번이. 4번이 왜 생소하냐면 일단은 I like people까지는 괜찮잖아요. 괜찮은데 이 부분이 조금 생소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제 look은 우리가 자동사로 보잖아요. 예, 보통 막 이형식으로 쓰이고 이런데 갑자기 얘가 타동사로 쓰인 거야. 이거 뭐지? 이렇게 돼요. 여기서 이제 한번 혼란 왔겠지만 1번이 너무나 맞기 때문에 1번 찍고 이제 맞추는 거예요. 이 문제 거의 틀린 사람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1번을 만약에 맞게 만들고 얘를 만지작거렸으면 이거 정답률 또 떨어집니다. 그럼 얘는 뭐냐면 제 이론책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243쪽에 11장 명사 파트에 보시면 이런 거 있습니다. 제가 이거 강의할 때 이거 아주 예전에 되게 이제 중요하게 쓰였는데 뜬금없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뭐냐면 지금 나왔으니까 나올 일은 좀 없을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뭔가 치다, 뭐 잡다, 보다.
뭐 이런 류의 어떤 그 동사들이 왔을 때 뒤에 뭐다? 신체 부위가 옵니다. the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치다일 때는 on을 붙이고 잡다일 때는 by를 붙이고요. 보다일 때는 in을 붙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둘 관계가 예전에 예전식의 편입식의 이제 그 시험이 나왔을 때는 그때는 이게 정말로 많이 나왔어요. 정말로 중요했고. 예? 근데 지금은 여기 나왔으니까 이제 한동안 또 볼 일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 듭니다. 일단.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look이 타동사 개념으로 쓰였고요. 그다음 신체 부위 와서 the가 붙고, 그다음에 보다기 때문에 전치사 in이 붙은 거예요. 알겠죠? 그 관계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정답으로 만들었으면은 아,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웠다. 근데 1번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됐죠? 헷갈릴 게 없어요. 그죠? 넘어가겠습니다.